뉴스VOW 등호 현주 기자, 시사포커스, 세상소리 뉴스 등호 Voice of World, 이 대표가 대장동 사백이십팔억 원 뇌물 약속 승인했다고 적시한 검찰 공소장을 동아일보가 입수해 이십일 단독 공개했다. 화천대유 김만배 대주주 등 대장동 일당 다섯 명에 대한 이해충돌방지법 위반 혐의 공소장 내용은 대장동 수익을 나누겠다는 이들 약속을 정진상 전 실장 통해 이 대표가 보고받고 승인했다는 취지다. 십이일 대장동 일당을 재판에 넘기면서 공소장에 적시한 내용으로 뇌물 혐의를 적용하고 대장동 수익금 모두를 국고 환수하는 조치로 이해충돌방지법 카드를 꺼낸 셈이다. 해당 내용은 이천십사 년 성남시장 선거 과정에서 사에서 유월 김만배, 정진상, 김용, 유동규 등이 의형제를 맺을 무렵 김씨가 자신의 지분 절반 정도를 제공하겠다는 의사표시다. 이런 김씨 제안을 유 전 본부장이 정 전 실장을 통해 이 대표에게 보고했다는 공소장 내용이다. 지분 절반 제공 얘기는 이천십오 년 사월에도 김씨가 유 전 본부장에게 재차 이재명 시장 측에 자신 지분 절반가량을 주겠다고 말했고, 향후 이익 배당 과정에서 이 시장 측 지분에 상응하는 구체적인 금액이 확정되면 그 금액을 주겠다고까지 언급됐다. 이 재차 제안 역시 정 전 실장을 통해 이 대표에게 보고해 승인을 받았다고 한다. 뇌물 약속 승인으로 인한 이해충돌방지법 위반 혐의가 공소장 핵심이다. 이 대표 측은 이에 대해 사실무근이라고 반박하고 증거 없이 신빙성 없는 진술에 의존해 피해 사실 공표로 여론을 호도한다며 평가절하했다. 동아 매체에 따르면 공소장에 이재명 언급이 백사십육 회, 이재명 승인 이십팔 회 등장한다는 분석이다. 이외 민간 사업자 특혜 소지 내용에 지시했다. 십사 회 보고했다. 삼십이 회 나온다고 한다. 사실상 이 대표가 대장동 특혜의 혹정점에 있다는 검찰 판단이라는 매체 전언이다. 정민용 변호사가 이십일 대장동 사건 법정에서 증언했던 확정이익은 사업 시행 전부터 가져가기로 한 성남 도개공이 천팔백이십이억 원만 가져갔다. 성남 도개공이 오십 퍼센트 플러스 일주 지분이고 화천대유는 칠 퍼센트에 불과함에도 결과는 화천대유가 사천사십억 원을 가져갔다. 대장동 일당의 사천사십억 원 확정 이익 추가 참여에 대해 이 대표는 모르쇠 입장이다.
대장동 설계는 천재 이재명이 했다는 유동규 전 본부장 전언을 정민용 변호사가 법정 증언도 한 만큼 검찰의 윗선 배임죄 입증에 따른 이해충돌방지법 위반 적용이 관건이다. 일 호 이 대표가 최소 두 차례 출석해 조사를 받아야 한다는 검찰 입장에 여러 차례 출석은 부적절하다는 이 대표와 민주당을 겨냥해 범죄 혐의 개수가 많은 게 검찰 탓은 아냐라는 한동훈 장관의 이십 일 출근길 반박이 전해졌던 터다. 현주 기자 사코파워 앳 아웃룩 캄루즈바우 닷 컴.